Корень. маленькая сбегала в настоящий... в да, ну, давай сейчас. Да, машина да. слишком много. Сейчас пробки. У нас так

Давай Сейчас, вот, вот это вкус. Ага. И это цараточный. Ага. Это плод, Вот это или. Один, флоп, один, вот это, и один это, и фотовича. Давай плохо. Ну, все а, есть Можешь а я там. Особенно. Может, посмотреть, Айран тоже все есть. Айран, не Я думаю, знаешь, кири визит, это Да, чуть-чуть похоже. Не, не чуть-чуть похоже. Прям похожи. Нет. Но они думают.

이거봐, <목소리가> 이렇게. <목소리도> 미쳤다. 맛있어. 음, 맛있어. 약간 먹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그, 빠네 같지 않아요? 바네? 가왜있어 진짜 맛있어. Это называют Татунгаймон. Да, я видела. Мы в этом доме живем. Мы в этом доме живем. Мы в этом доме живем. Ты часто. Знаешь, мы ничего не сделаем. Давай встань, там люди приходят. Ну, не помню. Не все Знаешь, это Корея, это было мое вечно большой да? Ты знаешь, я очень хотела. Ну почему такая грозная? Нет, тебя? нет, нет, я же сказала, я думаю, устала от этого. Я... У меня сейчас эмоций нету, но у меня сердце угу. есть эмоция. Ну знаешь, ты как будто уже два года живешь в Корее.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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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да. <свят> У меня тоже как будто свой родной город. Ага. Это знаешь, когда в сумке или бесплатно и сразу, да? Совесть нету, да? Совесть нету, да? Сколько штук ты будешь? Совесть нету, да? Нет, нормально, нормально. Тебе пакет нужно, да, теперь? Реально, пакет нужно. Я хочу туда. Вокдал, я все Забрать. Хочу мама подарить. Брендишка. Давай скажи, я купила. Пацан будет да? я купила Столько долларов, Это бесплатно Нет Да, что Мы смотрели На Тебе наоборот хорошо, да? Да Мы уже сколько дней вместе, да? 와, 스카니비1위에 안녕? 아, 네. 아, 아 네. 하이 <목소리> 이 어색한 공기 어색한 공기 어색한 공기형... 어색한 공기형... 어색한 너무 형 어색한 공기형... 어색한 공기형... 어색한 공기 어색한 공기형... 오색한 공기형... 어색한 공기형... 어색한 공기형... 어색한 공좀돌어다가살

누기바 오바스 바자르! 아니 근데 여기에 뭘 먹는 데가 있긴 했거든? 근데 나도 옛날에 와 봐가지고 기억이 나 나도... 외국인 누구 따라가면 나오지 않을까? 어, 외국인들 따라가자 응! 기 떡볶이? 떡볶이 명이야 앉아! 저희 맥돌 빈대떡 하나랑 떡볶이 하나 씩세요짜마

주세요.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꽈배기, 꽈배기. 네니 응. 아, 아, 네? 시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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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들기름. 아니, 들깨, 들깨. 이렇게. 이렇게. 게렇게 아, 엿기름 렇게이렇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이맛있이맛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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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딱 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간식 맞아, 맞아, 맞아 제일 맛있대. 이게... 이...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서... 어... 그거... 그거였미 미지, 미지... 너... 까 그러니까, 귀여운 곰 같대, 곰... 맛있맞막 이게... 이게... 나고... 이게... 그거... 오. 이 기계적인 게... 막... 그게... 그야 그게... 언니. 꽈배기 이후 최고의 리액션. 음, 삼덕. 아주 아 감자, 너무 맛. 잘했다. 그니까이리 버리고 싶대. 안에 소 있어가지고 배불러. 미 와. Wow. 빨다 <목소리> 어, 방탄 모아 방탄 모아. 원래 이렇게 예뻐? 어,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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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하 어, 엄마랑 되게 닮았다고 얘가. 아, 아 그래요? <laughs> 어, 열무국수 하나랑 참치김밥 하나랑 치즈라면인데 후레이크 빼고 그리고 너무 많이 네. 익히지 말 조금만. 익힌 조금만 익힌 넣습니다. 오스 뭐 많이 는 거야. 네, 한국인이 프레암카에 7 7 3에서니 보스 트리다그서 왔다. 니스트리다니 보스 저드이다.

날씨가 너무 좋다 너라 좋다 너무 대박이네. 다워심호할 필요 없어 그냥 콧구멍에 가 어차피 좀 있으면 캡 빼는 서가 없어 뭐였어? 아니 뭐좀보그 스키점프 그거야 국가대표 지그경사야 명동 둘리 앉을수있어? 잠깐오 잠깐만 <웃음> 음? 음? <웃음> 음? <웃음> <웃음> 오, 눈 봐봐 <laughs> 이게 눈 무슨 일이야고 <laughs> 아, 미쳤다. 아니, 뭐 포토잖아. 그냥 무슨 가 애따 뜨자. 애 그리고 이거를 넘어붙이면... 흔들다 붙여야 돼. 아 근데 자리가... 이렇게 그래, 어때? 행주? 응. 행터 아니, 너무 안 보이나? 응. 아니, 이런 왜... 거 보이라고 하는 거지? 이 잘했네. 구해 돼. 어? 투입을 해 버려. 그러면 이거 붙이자 그냥. 그래. 이게 나까이 좋다. 아니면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하면 감도좋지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아, 그냥 아무데나 해. 이 스티커가 아닌 거 아니야? 哦，哇！<Ooh. S 2> <Ooh. S 1> wow. 好像没有办法。要 이 <목소리> 먼저 예, 지금 기먹목해졌어니까나비스 그러니까. 싱가포르. 응. 깜나 <목소리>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나와요. 나이 카자흐스탄. 이게 뭐안 나와 지금. 자기 나라 거야. <laughs> 저거 <저거부터. 웃음> 서울 관광이라는 걸 처음 해 보는 거. 나도 그렇다고. 나도 그렇도 그렇다고. 나도 그다고 나도 이다니니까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는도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나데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나후그렇다이 나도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나도 그렇다고. 나우그 리츠 프라 카리스마 뒤지네 탁기의 예이다어 너무 잘, 너무 잘 나왔어 린